루인은 약 열 시간 진행되었던 레디언트 켠왕의 후유증으로 인해 영상을 올리지 못했다.
아니 오늘 유튜브 오늘 안 올렸잖아. 근데 댓글을 보는데 웃긴 게 있더라고. 아니 댓글에 어떤 사람이 오늘 라이브 안 하나요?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한 번씩 궁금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근데 여기 답글 한 개가 있잖아 얘들아. 근데 뭐라고 달아놨냐면, 아 이거 개처 웃기네. 나는 방송을 잘못하고 있다는 걸 난 여기서 깨달았어 얘들아. 지금 신께서 영상 올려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할 판에 뭘 더 바라십니까? 예? 이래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라 생각하는 거임. 루인 형 영상 고마워요. 사랑해. 나 어디 저기 사이버 <laughs> 사이버 사이비냐?
열혈 팬들 육성이 아닌 열렬한 광신도들 모집해버렸다.
어떻게 이 댓글에 이런 답글을 다. 내가 진짜 방송을 잘못하고 있다. 야 얘들아, 나한테 그렇게 빠지지 마 미친들아. 내가 잘못했어. 아 맞다, 칠월 이십일일 형 생일이니까 섭섭치 않게 준비해와라. 기대하고 있을게 얘들아. 아니 내가 여태까지 항상 생일 때 형 너네보다 돈 많아 이러면서 넘겼는데 이번 생일은 준비 좀 해와라. 왼쪽 위에 보이지? 안 보이면 크게 해줄게. 보이지? 준비해와라. 형 나 폰 비번 형 생일이야. 아 진짜? 감동인데 그건? 남자가 해줬어도 감동이야. 저는 집 비번이 공칠이일인데 나 씨 진짜 오늘 뭐 기습 숭배 특집이야? <laughs> 우리에겐 공칠이일이 크리스마스지 하고 있네. 씨. 정말이라고? 야 모찌를 괴롭히는 공주님아, 지금 도어락 비번 여는 거 동영상 찍어서 나한테 보내봐. 진짜면 어떻게 해주진 못하겠지만 궁금하니까.
공주님이란 단어에 살짝 혹해버린 루인.
한 마리. 일단 내 방송은 근데 특별한 룰이 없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누군가한테는 되고 누군가한테는 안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이제 그걸 어떻게 판별을 하냐면은 내가 찐따인가 찐따가 아닌가 요거를 생각하면 돼. 내가 봤을 때 어, 루인 형이 나 찐따로 생각할 것 같은데, 나 여드름 돼지 육수로 생각할 것 같은데 이러면은 바로 밴 당하는 거고, 이제 그게 아니면은 밴을 안 당하는 거다. 그리고 A가 뚫렸기 때문에 mid 바로 나가서 mid 먹어주러 가야죠. 피 없는 거 알았나 보네. 아, 나 어제 영어 쓴다고 차별당해가지고 지금 영어 쓰기 애매해서 브리핑을 못하겠는데, 근데 좀 많이 답답하긴 하다. 애들이 생각을 못해. 머리를 굴리면은 여기 체크를 A를 밀고 나가서 사이퍼를 잡으면 게임 끝나는 건데.
맵을 보면 체임버의 덕과 오멘의 one way가 같이 깔려있는 상황. 정상적인 뇌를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대놓고 보고 있어야 사이트 인원이 죽지 않는다.
아니 보라고! What are you doing? Why are you baiting me? 와...
최근 중국인들은 단체로 영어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다. 팀 보이스에서 중국어가 아닌 다른 언어가 들리면 무조건 서렌이 올라온다.
아, X다 이거.
곧장 케이알디오지를 바꿔버리는 중국인. 아무래도 금쪽이 치료사 루운영보다 이 호 개통령 루영욱이 등장할 순간인 것 같다.
아, 여러분들 저 마이크 잠시만 끌게요. 갔다 오겠습니다.
루인 방송을 즐겨보는 시청자들이라면 이 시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속칭 죽음의 시간이라 불리는 이 상황은 오 퍼센트 미만의 확률로 직관할 수 있으며 이 상황에 돌입한 루인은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다. 루인은 정확히 일 분 삼십이 초간 중국인들과 진솔한 대화를 가졌다.
아, 오늘도 동물들 교육했습니다. 힘보 나가버리면서 다 차단해버리면서. 아, 진짜 제가 강형욱 선생님을 뒤이은 어떻게 보면 개통령 이 호죠. 제가 제가 강아지들을 이렇게 잘 다뤄요. 아주 교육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갔다 올게요.
클러치 후 루인은 팀원들과의 화해의 장을 만들어 보려고 했다. 하지만 보통 이런 대화를 나눌 때 마이크를 끄고 가는 편인데 실수로 대화가 유출되는 상황이 생긴 것이다.
보여 이 씨발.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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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소야 닥쳐 입 다물어 이. 아, 마이크가 켜져 있었어? 아, 몰랐네. 아, 짜증나게 하잖아. 한국인이라고 바로 사는데 내가 왜 참아? 내가 처음부터 이랬냐? 아니? 아니 먼저 안 건들면 난 절대 안 물어. 나는 난 좋은 사람이야. 근데 이 새끼들이 먼저 한국인이 뭐 어쩌고 병을 떠니까 나는 그런 거 못 참는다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돼 나는. 아, 중국인 중에 좋은 사람도 있지. 근데 이런 새끼가 더 많아. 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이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핵정지일 수도 있어서 기다려봐. 와, 다행이다 여러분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핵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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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정지. 살짝 긴장했어. 아니 내가 워낙 이제 세게 말해가지고 방금 전에 아니 살짝 이거 영정인가 싶었거든. 나 근데 이거 왜 정지 먹는지 이제 알았다. 혹시 여기 서든어택 해보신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 아니 서든어택을 하다 보면요 비매팅이라는 게 있어요. 아시나? 그 스트리머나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신고 해가지고 튕겨버린단 말이야, 핵쟁이로. 내가 봤을 때는 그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게 비매팅처럼 야, 얘 한국인이다, 이거 불법 프로그램 신고 바로 때려, 임시정지 걸자, 이, 이거 같아. 그래서 내가 정지를 당하나봐. 나 이제 알았네. 지금 일단은 내일 한 시까지 정지거든요. 내가 진짜 Radiant를 찍을 수 있을까? 이 서버? 이 서버 Radiant는 너무 어렵지 않을까? 근데 카리나가 예쁜 게 맞음? 민성아, 너 혼자 나라 퀴즈쇼를 열면 어떡해. 근데 어그로 지리긴 한다 저거. 저 댓글 하나로 몇 명의 심금을 울린 거냐 지금. 아 진짜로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아, 카리나 예쁜 거 맞음? 근데 카리나 진짜 예쁨? 이 하나로 지금 몇 명의 심금을 울리는 거야. 개돌았잖아. 약간 그거 같은데? 대회 채팅창에서 루인이 디알엑스 대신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그거랑 똑같지 않아? 그걸로 다 긁는 그 느낌인데? 그럼 카리나 이꼴 루인이니까.
곧 이어진 다음 판도 마찬가지다. 세 명을 A롱에서 잡았기 때문에 뒤에 있던 오멘은 곧장 백업을 와서 같이 A를 좁혀야 하는 상황이다. 하지만 우동사리가 가득 찬 오멘의 뇌로 이런 생각은 당연히 불가능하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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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멘, 뭐해, 오멘, 오멘, coming. 아, bro, why are you going C? You go.
중국인들은 영어를 들으면 자동으로 총이 버려지는 버그를 가지고 있다.
아, 새끼 그냥 이 X년 그냥 영어만 들으면 알레르기가 오지. 이
그런데 여기서 루인 방송 최초의 대격변이 일어나게 된다. 평소에 보던 핵정지가 아닌 발치로라는 색다른 죄명.
이건 뭐야?
싸늘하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다. 루인은 황급히 오늘 들어가 보지 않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시도하는데
이건 또 뭐야? 아니, 나 모든 계정 다 정지인데 지금? <laughs> 야, 잠만, 진짜냐? 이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풀릴 줄 알았다. 결국 십 년이란 시간 동안 임펠다운으로 추방돼버린 루인. 오늘 루인은 잃은 게 많았다. 지금부터는 루인의 중국 서버 유작, 최신 클러치 모음이다.
얘네 엄마 말도 안 되네. 많은 걸 바라냐?
즐감하며 좋아요 누르길 바란다.
Help, help, help. Go, go, go.
기다려봐. 어. 아, 팀피다. 아, 씨발.
내가 오면 막잖아. 난 다르니까.
아니, 씨발.
하나 잡았고.
이거,
하나 더 있어. 티피 한 마리. 한 마리 잡았고.
아,
저 지금 완전 프로게이머 모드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화 안 내고 개빡 집중할 거라 재미는 없을 거예요. 그냥 발로란트에 집중을 할게요. 하는 거. 에이샤, 아, 레이스 필, 원 에이치피, 이디쉐.
나이스. 알았어. 아, 좀. 와, 씨,
씨티 북한데?
와, 알았다. 와, 이런 거 어, 어, 나, 와, 씨.
쟤 들어왔다. 그래. You guys help me? One more. One more Asia. One more Asia.
I don't pick, I don't pick, I don't pick. 하요, 하요, 하요리 안 거. Give me ace, please. 형 오퍼 신이잖아. 이런 게 오퍼 신이라는 거지. 아, 이 아이디도 이제 백 점 올렸네요. 아, 진짜 힘들다. 아, 적팀 nobody였구나. 이디지 정리 완료. 캣. 아니, nobody 바디야. 형 본캐로는 친추돼 있었는데 여전하구나 너는. 형 만나면 죽는 거야 바디야. 알아둬라.